대통령실부터 해가지고 재난 컨트롤 타워의 부재로 인한 참사이다. 이상민 장관의 여러 위증과 그리고 거짓말도 함께 드러났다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위증 책임을 반드시 이상민 장관은 져야 된다.
이태원 참사 국정조사 특위 활동 시한 오늘로 종료가 됩니다. 마지막 이제 보고서 채택을 남겨두고 있고 성과가 있다면 어떤 걸 좀 꼽으시겠습니까?
단순한 군중이 모여서 이루어진 사고가 아니라 대통령실부터 해가지고 재난 컨트롤 타워의 부재로 인한 참사이다라는 것이 밝혀졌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유가족들의 철저한 진상규명과 책임자 처벌을 요구하는 참 가슴 아픈 이야기들이 국민들에게 전달됨으로 인해서 이거는 시한을 정하지 않고 진상이 규명될 때까지 계속해서 조사가 필요하고 수사가 필요하다라는 것들이 또한 국민적 공감대가 형성되지 않았나 생각이 되고요. 저희 민주당에서는 이상민 장관의 파면 해임이 보고서에 수록돼야 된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상민 장관의 여러 위증과 그리고 거짓말도 함께 드러났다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다양한 재난관리 책임부서가 누구냐라고 물었을 때 자발적인 주관기관이 없기 때문에 없다라고 표현을 했다가 재난안전법에 그런 것이 명시되어 있고 우리 당과 용혜인 의원의 추궁에 의해 가지고 행안부가 재난관리 책임부서이다라는 것을 인정할 수밖에 없었고요. 또한 유가족 명단이 있느냐 없느냐, 실랑이가 있고 최종적으로 없다고 했다가 서울시가 행안부에 유가족 명단을 세 차례나 통보를 했었던 그런 사실도 밝혀졌습니다. 이거에 대한 위증 책임을 반드시 이상민 장관은 져야 된다. 그리고 지금 이상민 장관, 윤희근 경찰청장, 핵심적인 이 사건의 최종 책임자들이 아무런 수사를 받지 않은 상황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책임자 처벌, 이 부분들이 추가적인 제도 마련을 통해서 지속적으로 이루어져야 된다라고 하는 과제도 홀로 남긴 그런 국정조사였다 평가하고 싶습니다.
네. 어떤 입장이세요? 지금 마지막 결과 보고서 채택과 관련해서 지금까지도 아마 논쟁이 좀 진행되고 있는 것 같은데.
이 사건 관련해서 정말 책임 있는 사람들은 엄벌을 받아야 됩니다. 다만 저희가 이런 생각은 합니다. 이번에 국정조사가 참 허무하게 끝났다. 민주당이 이런저런 핑계를 들어서 국정조사가 반이나 늦어졌습니다.
팩트체크가 필요한데 국정조사가 늦어진 것은 이상민 해임안을 내서 늦어진 것이 아니라 국정조사를 합의해 놓고 수사의 범위, 대통령실에 어디까지를 수사 범위로 할 것인가, 실랑이 하느냐고 늦어졌고 또 이상민 핑계대느냐고 늦어졌고 독자적으로 국정조사를 하겠다고 하니까 그때서야 마지못해서 여당 의원들이 참여를 해서 진행됐고, 그것도 조사기간을 연장하자 그러니까 싫다고 그러다가 결국은 10일 연장을 해가지고 오늘 마치게 된 거 아니겠습니까?
유족들은 오늘도 기자회견하고 그러던데요. 이분들의 마음을 풀어주는 길이 뭘까? 이걸 중심으로 좀 논의가 진행이 됐으면 좋겠습니다.